후안 마누엘 산토스 칼데론 대통령님, 브루스 막 마스페로 전국 경제인연합회 회장님, 마리아 클라우디아 라코우뚜레 해외투자진흥청장님, 허창수 전경련 회장님, 양국 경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3월 한국에서 개최된 IDB 연차 총회에서 콜롬비아 정부 관계자와 기업인 여러분들을 만나뵌 이후 이곳 보고타에서 다시 양국 간 경제협력 증진을 위한 자리를 갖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양국의 경제인 여러분, 콜롬비아와 한국은 한국 전쟁을 통해 맺어진 혈맹 국가입니다. 콜롬비아는 당시 중남미 국가로는 유일하게 5,100여 명에 이르는 병력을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한국에 파견하였고 그중 210여 명의 꽃다운 청춘들이 한국 땅에서 산화하였습니다. 콜롬비아 병사들의 고귀한 희생은 오늘의 한국을 만든 값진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피로 맺은 인연을 바탕으로 양국의 경제 관계도 돈독하게 유지해왔으며 최근 10년 사이 양국 교역액은 2.7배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안데스 고산지에서 카페테로라고 불리는 숙련된 농부가 재배하는 콜롬비아 커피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커피가 되었고 한국산 자동차는 콜롬비아의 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차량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양국의 경제인 여러분, 자원의 보고라고 불리우는 콜롬비아는 풍부한 천연자원을 바탕으로 광업과 농업이 세계적으로 발달한 국가이고 한국은 자동차, 석유화학 같은 제조업에 강점이 있습니다. 실제 양국 간 교역도 서로의 비교 우위를 활용한 에너지 자원, 커피, 자동차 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는 기존의 협력을 넘어서 ICT, 인프라, 보건의료, 에너지 신산업 등 다양한 분야로 협력을 확대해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오늘 세 가지 경제협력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FTA 발효를 통한 교역 활성화입니다. 한국은 일찍이 개방 경제를 선택해서 자유무역 체제에 적극 동참함으로써 세계 8위의 무역국가로 성장하였습니다. 콜롬비아도 최근 10년간 대외 개방과 자유무역 확대를 기조로 성장 전략을 추진한 결과 중남미 국가 중 가장 빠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양국 간 FTA가 조속히 발효되어서 양국 교역 활성화와 경제 발전에 기여하기를 바라며 콜롬비아는 아시아에, 한국은 중남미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양국의 머나먼 지리적 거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자통관, 전자무역 분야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전자통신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은행으로부터 6년 연속 1위의 평가를 받을 정도로 우수한 기술력과 운용 경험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콜롬비아의 무역 시스템 선진화 사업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지난 2012년 FTA 협상 당시 전자무역 분야 협력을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양국 모두가 협력의 중요성에 공감하고 있는 만큼 양국의 협력이 교역 기반 확대와 교역 품목 다변화로 이어져서 FTA 체결의 효과가 극대화되기를 희망합니다. 둘째로 ICT, 보건 등 고부가가치 분야의 협력입니다. 산토스 대통령님은 평화, 평등, 교육의 기치 아래 강력한 경제개발 계획을 추진하면서 건설, 교통, 환경, 안전 등의 분야에 과감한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성장 과정에서 인프라를 성공적으로 확충한 경험이 있고 최근에는 IT를 접목한 스마트 인프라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역량을 축적한 만큼 양국 간 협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기업이 보고타 교통카드 시스템 구축에 성공적으로 참여한 적이 있는데 앞으로 진행될 보고타 지하철 1호선이나 메데진시 지능형 교통 시스템 구축 사업에서 양국 기업들의 협력이 이어진다면 상호 윈윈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콜롬비아 정부가 진행 중인 국가 광역 통신망 구축 사업에서도 한국의 IT 기술을 바탕으로 상호 협력을 강화한다면 양국 IT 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입니다. 아울러 보건의료 분야에서도 금년 7월 준공 예정인 콜롬비아 한국 우호재활센터 건립을 시작으로 디지털 병원 건립 등 콜롬비아의 의료시설 현대화 프로젝트를 통해 양국 협력의 새로운 지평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에너지 신산업 협력 강화입니다. 기후변화는 인류가 직면한 큰 도전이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한국은 기후변화를 새로운 기회로 활용해서 에너지 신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콜롬비아도 전기차 보급 시범사업, 산림벌채 제한 등을 통해서 기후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있고 얼마 전에는 GCF의 재원 공여를 약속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양국의 노력을 하나로 모은다면 전 지구적 문제 해결에 함께 기여하는 동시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양국 간에는 스마트 그리드 분야 협력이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 콜롬비아는 태양에너지, 풍력을 비롯해서 풍부한 신재생 에너지원을 보유하고 있는 반면에 국토가 넓고 고산지대가 많아서 전력망 연결이 원활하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한국이 시범사업과 과감한 투자를 통해 확보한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활용한다면 콜롬비아의 잠재된 신재생 에너지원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전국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양국의 경제인 여러분, 콜롬비아 경제인들은 첫 거래를 트는 데는 신중하지만 한번 거래를 트면 거래선을 잘 바꾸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비즈니스 포럼과 1대1 상담회를 통해 처음 만난 경제인들이 많겠지만 양국 대표 기업들이 참여한 만큼 오늘의 만남이 영원한 인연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산토스 대통령님과 저는 힘을 모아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성공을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